저는 현직에서 일하고 있는 정소진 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 제가 전문 강사가 아니고 그냥 사회복지사일 뿐인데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어르신들 뵙고 조금 생각했던 부분이 있는데 이거 먼저 말씀드리고 들어가자고 하면은, 복지라는 거는 어르신들께서 받으면 부끄럽고 나보다 더 못 사는 사람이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그런 거 절대 아니고 65세 이상 노인이고 대한민국 국민이라면은 누구나 누릴 수 있는 것들이기 때문에 이런 정책을 오히려 더 알아보고 내가 더 받을 수 있는 게 없는가 알아봐야지. 그냥 아, 나는 나중에 나이 들면 살래. 내보다 못 사는 사람한테 줄래. 이렇게 하면은 이게 사실 잘 누리고 계시는지 이 노후생활 잘 즐기고 계시는지는 잘 모르겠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거 한 번씩 그냥 기억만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거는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 그리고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그리고 노인 장기요양보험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노인 일자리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노인 일자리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나 한 달에 10시간 일하고 27만 원 받는 거 일한다. 뭐 이렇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게 모두 노인 일자리거든요. 그래서 노인 일자리 간략하게 설명드리자. 일단 누가 참여할 수 있냐 하면은 65세 기초연금 수급자면 모두 참여 가능하십니다. 현재 아마 여기 앉아 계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노인 일자리에 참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게 또 소득분으로 이제 나누다 보니까 사실 될지 안 될지 그거는 알 수가 없지만, 기초연금은 뭔지 아시지요? 나라에서 주는 30만 원짜리 그거. 지금 국민 기초생활수급자, 기초생활수급자는 뭐 혹시 뭔지 아세요? 진짜 소득이 아예 없거나 가진 재산이 없거나 그리고 자녀들이 도움도 주지 않아요. 그러면은 지금 전혀 수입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더 어렵다, 더 어려운 노인이다 해가지고 기초생활수급자로 이제 등극을 해주는데, 이것 중에서도 이게 네 가지로 나뉘는데 생계, 의료, 주거, 교육인데 노인분들이 지금 아마 해당이 되시는 거는 생계, 의료, 주거일 거예요. 근데 이 중에서도 생계급여를 받으시면은 이 노인 일자리에 참여하지 못하십니다. 왜냐면은 돈을 이 나라에서 이중으로 받는 걸로 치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그냥 기초생활수급자면은 그냥 집에서 사실 생계비만 받아도 이것보다 많이 받으실 거예요. 나 왜 못해요? 라고 이제 어머니들 들고 오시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이러한 자격에 의해서 선발할 수 없습니다. 라고 밖에 말씀을 드릴 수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말씀드릴 건데 장기요양 등급 판정자 1등급부터 5등급까지 받으시면은 노인 일자리 참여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저 기초생활수급 그 저 법이랑 비슷한 건데 나라에서 두 군데에서 돈을 받을 수는 없어요. 그게 이중 수급이라고 해서 두 군데에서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이제 노인 일자리면 노인 일자리, 뭐 다른 일이면 다른 일 이렇게 해가지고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접수 기간의 경우에는 매년 12월 중에, 사실 기간은 늘 달라요. 그래서 12월 중에 노인 일자리 신청을 받고 있고요. 그 각 동의 행정복지센터에 가면은 여기 연제구에 있는 모든 복지관의 정보를 다 가지고 있어요. 12월에는. 하지만 그 당연히 수행 기간에도 다 가지고 있죠. 그래서 12월 달에 만약에 신청을 하실 거면은 행정복지센터 가서 신청하시는 게 제일 나아요. 근데 이제 만약에 내가 지금 이 시점에 빈자리가 없나? 나 지금 하고 싶은데, 나 12월에 몰랐는데 이렇게 하실 경우에는 이제 주민센터 가시면은 어디서 노인 일자리를 하시는지 그 인터넷에 좀 할 수 있는 분들이라면은 여기 노인 일자리 여기라고 홈페이지가 따로 있어요. 연제 부산광역시 연제구 이렇게 들어가니까 이렇게 쫙 뜨거든요. 이게 지금 연제구에서 노인 일자리를 하고 있는 수행 기관이에요. 그래서 이런 정보들에 대해서 다 볼 수 있으니까 뭐 저런 거 모르시면 그냥 주민센터 가가지고 나 어디서 하는지 알고 싶어요 라고 물어보시면은 지금 현재 받는 그 기관을 알려드릴 거고요. 시니어 클럽은 구마다 있어요. 시니어 클럽이 제일 일자리 크게 하는 그 기관이거든요. 진짜 모르겠으면 그냥 시니어 클럽 가가지고 나 이 일 하고 싶어요 하면은 사실 <laughs> 알려줄 수 있습니다. 제가 월 10번에 27만 원 받는 거 이렇게만 알려드렸는데 그것 말고도 일자리에는 다양한 일자리가 있습니다. 사실 그 지금 알고 계시는 거는 공익형이라고 해가지고 딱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르신들께서 가가지고 청소 그리고 정리, 그래서 아마 제일 접근하기도 쉽고 제일 하기도 쉽고 그냥 누구나 사람이 바뀌어도 할 수 있는 그런 일인데 사회 서비스형이라 해가지고 월 20번은 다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월 60시간이거든요. 4대 보험이 신고가 되고요. 그리고 그 원래는 59만 4천 원이라 해서 월 급여가 정해져 있고 그 71만 2천 원이 되는 거는 주휴수당이 포함돼서 그래요. 그래서 혹시나 20일 중에서 내 하루 빠졌어요. 그러면은 주휴수당이랑 그 1일 일한 거랑 같이 빠져가지고 돈이 확 줄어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 71만 2,800원의 경우에는 20일 기준으로 했을 때 그냥 만근 했을 때 받을 수 있는 금액이고 아마 저기서 보험료가 좀 빠질 거예요. 시장형이라고 해가지고 어머니들 혹시 10번 해서 27만 원 받는 거 말고 나 바리스타 하는데? 이렇게 하는 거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그 기관 내에 노인 바리스타들이 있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있으시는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커피를 팔면은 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거를 수익으로 보고 그렇게 이제 시장 경제를 돌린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시장형이라고 해서 하는 일마다 천차만별로 이제 수익이 다릅니다. 이런 모든 것들을 하는 게 시니어 클럽이에요. 그래서 제가 시니어 클럽에 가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일자리가 진짜 많거든요. 다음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입니다. 지금 받을 수 있는 것도 사실 이게 제일 클 것 같아요. 이거에 대한 기준, 지원의 대상은 이것도 똑같아요. 65세 기초생활수급자도 되긴 되는데 기초연금수급자, 그냥 나 월 30만 원 받으면은 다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이거의 기준은 혼자 살아야 돼요. 왜냐면 이 사업 자체가 고독사를 예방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사업이기 때문에 이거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상관없이 그냥 다 신청 가능하세요. 그래서 일단 지원 제외가 되는 분들을 보면은 가사간병 서비스가 따로 있어요. 이게 나라에서 운영하는 것 중에서 가사간병이나 아니면은 이거 따로 비용을 주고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가 있는데 이용자나 그리고 앞서 나왔듯이 장기요양 등급 판정자 1등급부터 5등급까지 받으면은 서비스 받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장애인 활동이라서 노인분들 장애인 등급 받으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등급을 받는 건 괜찮아요. 장애 등급을 가지고 있는 건 괜찮은데 노인복지관에서 활동 보조자가 나오면은 그건 저희 서비스랑 같이 이제 나라에서 저희 생활지원사도 보내고 그 활동 지원사도 보내면은 이것도 이중으로 보기 때문에 안 된다고 되어 있고요. 지금 나 아무것도 안 받고 있는데 하면 아무 상관없어요. 그냥 다 신청하면 받을 수 있습니다. 어떤 거 해주는지 제일 궁금하실 텐데요. 고독사를 예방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사업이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한 확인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 어머님, 아버님들 다 전화 자주 받으실 건데 전화 받는 거 하고 방문하시는 거 하고 이거는 다 그 기간마다 달라서 몇 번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저희 기준으로 했을 때는 저희는 월금, 그러니까 주말 잘 보내셨는지 주말 잘 보내시라고 안부 확인 한 번씩 하고 그리고 주중에는 한번 방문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참여, 문화, 여가, 평생교육 이거는 다 기간마다 다 다른데 문화활동이면은 나들이를 갑니다. 그래서 참여하고 싶으면은 맞춤 돌봄 서비스 대상자여야지 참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미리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교육, 건강 관련된 교육도 자주 하고 있고요.
저기 일상생활 지원 및 외출 동행 가사 지원 서비스라고 하는데 그 집에만 계시는데 보조기 이렇게 끌고 다니세요. 근데 등급은 또 안 나온대요. 그러면은 저희 쪽에서 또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가가지고 일주일에 2번, 2시간씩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이거는 요양보호사가 하는 것보다는 조금 작게 생활하는 반경에서 집안 청소하고 반찬 사다 드리고 그리고 편할 수 있도록 이 쓰레기 뭐 갖다 버려드리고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병원 동행할 때에도 어디 가다가 넘어지시면 안 되니까 병원 같이 가서 접수하고 뭐 이런 것까지 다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신청하는지 궁금하실 분들 계실 것 같은데 각 동의 행정복지센터에 가가지고 신청하시면 되고요. 당연히 동행정복지센터가 근무하는 9시부터 6시까지 그냥 아무 때나 가가지고 나 이 맞춤 돌봄 서비스 신청할란다 하시면은 그냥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주민등록증 한 장 가져가가지고 나 맞춤 돌봄 서비스 신청해주세요 하면은 당연히 신청이 됩니다. 이 모든 게 시간이 좀 걸리는 일이에요. 그래서 바로 나올 순 없지만 내가 필요하기 한 달 전에만 신청을 해도 사실 이용할 때에는 큰 문제가 없으실 겁니다.